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파렴치하고 이중인격이나 다름없던 남편과 마침내 이혼한 삼십 대 여성입니다. 현실은 드라마보다 더하다더니 제가 설마 그 현실의 주인공이 될 줄은 상상도 못했네요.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꺼내야 하나 싶은데 사실 얼마 전까지도 친정어머니를 제외하곤 그 누구에게도 제가 겪은 일을 속 시원히 털어놓지 못했는데 그건 결국 네가 멍청해서 당한 거라는 사람들의 조롱이 두렵기도 했고 제 스스로 그 사실을 인정하기까지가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사람이 계속 무섭다고 뒤로 숨기만 하면 발전이 없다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는 식으로 용기를 좀 내어보려고 해요. 남편하고는 대학교 때 처음 알게 되었고 이후로 그럭저럭 적당한 친구 사이로 지냈습니다. 하지만 졸업 이후로는 한동안 서로 소식조차 주고받지 않았어요. 어쩌다 오지랖 넓은 친구가 어떻게 지낸다더라 하는 안부 정도는 전해왔지만 딱히 궁금한 적은 없었고요. 그런데 지금으로부터 팔 년 전 대학교 친구들하고 마지막 이십 대를 불태워보자며 모인 자리에 남편도 오게 되었고 그렇게 막상 얼굴을 마주하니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주고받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연락처를 주고받은 게 계기가 되어 이후로 곧잘 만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바로 연애를 시작한 건 아니고 알고 보니 서로 직장이 가까워서 가끔 점심을 같이 먹는다던가 퇴근 후 맥주 한 잔을 한다던가 그런 만남이 대부분이었죠. 하지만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고 그런 만남이 거듭되면서 저도 남편에게 호감을 갖게 되었고 그렇게 서른 살 가을에 저희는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남편과 제가 연애를 시작했다고 하니 주변 지인들의 반응은 대부분 의외라는 식이었어요. 사실 남편하고 저는 뭐 하나 비슷한 구석이 없었거든요. 취미생활이나 입맛은 물론이고 살아온 환경도 아주 달랐죠. 일단 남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랑 교제를 시작했을 당시 남편은 혼자였어요. 성인이긴 했으니 고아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지만 대학교를 졸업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 아버님이 사고로 돌아가셨고 이후로 줄곧 혼자 지냈다고요. 참고로 어머님은 남편이 초등학교에 들어가던 시기에 집을 나가셨고 이후로는 전혀 소식을 들은 바가 없다 했습니다. 아무튼 게다가 뭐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기신 건 여기저기서 터져나온 빚들이 전부였다 하니 듣는 내내 정말 짠하더라니까요. 반면에 저는 사업을 하시는 부모님 밑에서 비교적 유복하게 자랐습니다. 친정어머니가 저를 몹시 힘들게 낳으셨다 보니 둘째는 생각지도 않으셨고 친정부모님 사이가 또 유난히 좋으셨던 덕분에 저는 정말 화목한 분위기에서 자랄 수 있었죠. 게다가 금전적으로도 크게 고생한 기억이 없으니 저는 금수저까지는 아니더라도 제가 은수저쯤은 된다 생각하며 늘 부모님에게 감사한 마음이에요.
사랑에 눈이 멀었던 건지 저는 힘든 환경에서도 잘 버텨준 남편이 고마웠고 앞으로는 남편도 저처럼 인생에 있어서 즐거움을 느끼며 웃는 날만 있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가진 건 없지만 자기와 결혼해주겠냐는 남편의 수줍은 프로포즈에 내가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겠다며 yes를 했어요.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친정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히진 않을지 걱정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어려서부터 제가 바라는 일이라면 어떻게든 가능케 해주셨던 헌신적인 부모님이셨지만 동시에 그만큼 기대도 크셨으니 제가 좀 더 능력 있고 여유 있는 남자를 만났으면 하셨거든요. 그래서 남편과 연애 중이란 말씀을 드렸을 때도 연애는 얼마든지 해도 괜찮지만 결혼은 다른 이야기라고 딱 못을 박으시기도 했고요. 그런데 기어이 제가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 특히나 어머니가 많이 속상해하셨지요. 하지만 감사하게도 저희 부모님은 남편이 마음에 차지 않는다는 걸 적어도 남편 앞에서 티를 내신 적은 한 번도 없으세요. 누군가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고 가식적이라고 말하기도 하겠지만 적어도 남편이 처한 상황이 남편의 실수나 잘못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었던 만큼 남편 탓을 할 수는 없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 남편은 저희 집에서 자기를 반대했었다는 걸 결혼하고도 한참이 지날 때까지 몰랐네요. 아무튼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결국 친정 부모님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제가 남편 한 사람의 됨됨이만 봐달라고 몇 번이나 부탁드리기도 했고 실제로 아버지께선 그래도 남편이 성실하니 책임감도 있어 보이고 무엇보다 저를 무척이나 사랑하는 것 같으니 그것만 보자 그렇게 어머니를 설득해 주시기도 하셨죠. 친정에서 집을 마련해 주셨고 남편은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무척이나 감사해했어요. 한동안은 제가 먼저 가자고 하지 않아도 저희 친정에 가서 밥을 먹고 오자는 둥, 친정 부모님을 모시고 어디를 가보자는 둥, 딸인 저보다 저희 부모님을 더 생각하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요. 하지만 결혼하고 처음 돌아온 제 생일 때 친정아버지께서 제 생일 선물로 차를 바꿔주셨다는 이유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남편은 원래 차가 없었고 저는 처녀적부터 타던 차가 있었어요. 제가 사회생활 시작하고 처음 샀던 차로 친정 부모님께선 당신들이 보태줄 테니 더 좋은 걸로 사라고 하셨었지만 그땐 사회초년생인데 회사에 괜히 비싼 차 끌고 다니면서 이목을 끌기가 싫었거든요. 그래서 또래 여자들이 주로 산다는 경차로 샀었지요. 그런데 그게 저희 부모님은 항상 마음에 걸리셨던 모양입니다. 어쩌다 교통사고 뉴스라도 접하시면 저한테 이것 좀 보라며 속상해하시기도 하고 화를 내시기도 하고 그러다 이제 결혼도 했으니 남편하고 같이 타라며 외제차를 선물로 뽑아주신 거였죠. 하지만 저는 먼저 알기는커녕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기에 식사 자리에서 아버지께서 저에게 차키를 주시며 선물이다 하셨을 땐 정말 깜짝 놀랐네요. 아무튼 그렇게 화기애애한 자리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침 약속 장소까지 지하철을 타고 갔던 터라 아버지가 주신 차를 그대로 제가 끌고 왔고요. 그런데 어째서인지 돌아오는 내내 남편은 평소와 달리 저에게 말 한마디 걸지 않았고 저는 뭐랄까 마음 한켠으론 찜찜했지만 그래도 애써 길어진 자리 때문일 거라고 생각했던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집에 도착해서도 남편은 계속해서 어두운 얼굴을 하고 있었기에 더는 모른 척할 수도 없어서 오늘 많이 피곤했냐 물으니 그제서야 한다는 소리가.
장인어른한테 서운해서 그래. 솔직히 너무하신 거 아니냐? 내 생일 때 장인어른이 뭐 해주셨는지 기억 안 나?
아빠가 당신 용돈하라고 백만 원 주셨잖아. 근데 그게 왜?
그러니까 사위 생일 때는 꼴랑 백만 원 주셔놓고 당신 생일 선물로는 외제차? 야, 사위도 아들이네 어쩌네 말씀하실 땐 언제고 결국 이것 봐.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당신이야말로 정말 너무하네. 아빠가 하시는 말씀 못 들었어? 같이 타라고.
말이 좋아 같이 타는 거지. 나더러 네 차 얻어 타라는 거잖아. 정말 같이 타라고 사주신 거였음 사위 생일 때 주셨으면 얼마나 좋냐? 거봐, 할 말 없지? 아무튼 됐다 됐어. 치사하고 더러워서 안 탄다 안 타.
그리고 이 일로 저는 남편에게 너무나 크게 실망을 했어요. 그동안 저희 부모님이 남편에게 표현하신 마음, 들이신 정성은 안중에도 없이 그 차한 대로 모든 걸 판단하고 결정하는 그 치졸한 모습에 정말 이렇게 순식간에 사람이 싫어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말이죠. 그래서 이후로는 중간에서 적당한 이유와 핑계를 대가며 친정과의 교류를 줄여갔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남편이 저희 친정 부모님과 만날 일을 줄여나갔죠. 그런데 솔직히 말하자면 저는 달라진 상황에 남편이 좀 당황해하진 않을지, 혹시 자기가 했던 말과 행동을 후회하진 않을지, 그래서 저에게 미안하다고 한다면 한 번쯤은 봐줘야지 하는 마음도 있었거든요. 하지만 웬걸요, 남편도 보란 듯이 저희 부모님한테 연락도 안 하고 한 번을 만나러 가자 소리도 전혀 안 하는 거예요. 제가 막말로 대리유도 뭐 그런 걸 바란 것도 아니었지만 원래 잘하던 사람이 그 한 번의 다툼 이후로 완전히 전에 없이 행동하니까 이게 내가 믿고 결혼한 남편이란 사람의 민낯인가 싶은 게 슬프고 속상하고 동시에 화도 나대요. 그러다 정말로 일이 터진 건 이후로 일 년쯤 지났던 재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언젠가부터 친정아버지가 자꾸 소화가 안 된다셔서 병원에 모시고 가니 그 결과는 충격적이었어요. 위암이셨거든요. 그리고 정말 화가 났던 건 바로 일 년 전에도 내시경을 하셨었는데 그때 병원 측 실수로 아버지한테 잘못된 결과를 통보했었다는 거죠. 병원에서는 미안하게 되었다며 최선을 다해서 돕겠다 했지만 이미 손쓸 새도 없이 상태가 나빠진 상황에서 그런 말이 무슨 위로가 되었겠어요?
아무튼 그런 거 저런 거 따지고 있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친정아버지는 바로 병원에 입원을 하셨고 그때부턴 모든 상황이 정신없이 흘러갔으니까요. 간병인을 쓰긴 했지만 그래도 대부분의 병간호는 친정어머니가 도맡아 하셨어요. 저는 회사를 관두고 아버지 사업을 살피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다른 건 바라지도 않는다고 제발 적어도 당신 먹은 거 설거지는 해놓고 집만 좀 깨끗이 써달라 했죠. 살림을 부탁한 것도 아니고 적어도 어지르지만 말아달라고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만이라도 비록 우리 사이가 예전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버지 면회는 와달라고 했는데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제가 부탁한 건 하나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그 당시 회사에서 해고를 당하고 집에만 있었으니 돈 버느라 바쁘고 뭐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에요. 참고로 한 번은 제가 정말 너무한 거 아니냐고 따지니 저희 아버지가 자기 감기 걸렸을 때 전화 한번 하신 적 있냐면서 적반하장으로 나오는데 기도 안 차대요. 게다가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언젠가는 저희 친정어머니가 아버지 병간호를 하시다가 넘어지셔서 일주일 정도 입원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제가 두 분 다 병원에 계시니 한 번은 얼굴을 비추라 했는데 시부모님이 자기한테 먼저 전화를 한 번 주실 수 있는 거 아니냐는 둥, 사위가 간다고 무슨 도움이 되겠냐는 둥. 그때는 정말이지 이따위로 할 거면 그냥 이혼하자 하고 싶은 걸 꾸역꾸역 참느라 죽는 줄 알았네요. 한편 일 년여간의 투병 끝에 아버지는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사람들은 사위인 남편이 상주 노릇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 했지만 저는 제가 하겠다고 했지요. 그리고 제가 이런 말 하는 게 어떻게 들릴지는 몰라도 남편도 말이라도 자기가 하겠다 그러지도 않았어요. 완전히 무슨 남의 동네 불구경하듯 하는데 오죽하면 친정어머니와 이모님들도 사람이 어쩜 저럴 수가 있냐며 혀를 내두르실 정도였다니까요. 그런데 남편의 황당한 짓거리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장례는 끝났지만 저도 친정어머니도 쉽게 나아지지 않는 상황이었어요. 특히나 친정어머니는 계속해서 당신이 조금만 더 아버지의 건강을 유심히 챙겼다면 이렇게 떠나시는 일은 없었을 거라며 자책을 하셨는데 저는 그런 어머니를 위로하면서 동시에 계속해서 아버지가 하시던 사업을 이끌어 나가야 했기에 안팎으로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그리고 남편은 그때까지도 이따금씩 지인의 사무실에 나가서 자기 용돈이나 벌어오는 수준이었던 데다가 그나마 그것도 하는 일이라며 집안일에는 요만큼도 관심이 없었으니 저로서는 정말 어디 하나 마음 기댈 곳 없이 힘겨운 하루하루를 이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저에게 소개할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순간이지만 이 와중에 어디서 혹시 애까지 낳았나 싶은 게 정말 말 그대로 가슴이 철렁했네요.
그런데 그렇게 소개받게 된 사람은 다름 아닌 나이가 지긋하신 저희 친정어머니와 비슷한 또래로 보이는 여사님이셨죠. 그리고 그 여사님이 남편의 어머니, 그러니까 낳아주신 친어머니라는 사실을 알기까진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있는데 부리부리한 눈이며 얇은 입술까지 무슨 복사기로 찍어낸 듯 꼭 닮아 있었으니까요. 아무튼 상황 자체가 어이가 없었던 게 솔직한 제 심정이었어요. 바람나서 집 나간 어머니라고 자기는 어머니를 생각하면 그리움은 일절 없고 분노만 치민다고 했던 사람이 뭐가 그렇게 좋은지 희죽거리고 있는 게 저는 겪어본 적 없는 상황이었으니 쉽사리 뭐라 말할 순 없었지만 묘하게 황당한 기분까지 들더라니까요. 게다가 어머님이란 분은 처음부터 저에게 반말로 네가 내 아들 마누라냐 내 며느리냐 해가시며 눈물을 다 보이셨는데 제가 심보가 꼬인 건지 어쩐 건지는 몰라도 어째서 제 눈엔 그저 쥐어짜내시는 걸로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얼떨떨한 만남을 갖고 집에 돌아와 제가 남편에게 언제부터 어머님하고 연락을 주고받은 거냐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한반년쯤 되었다면서 어머님이 먼저 연락을 해오셨다대요. 그러면 안 되는 줄 알지만 사람을 사서 남편을 찾아내셨다고요. 그리고는 뭐 지난 과거는 당신이 다 미안하다며 남편더러 이제부터라도 잘 지내고 싶다. 이젠 죽는 날까지 네 엄마로만 살다 가겠다 뭐 한마디로 자식으로서 듣고 싶을 법한 말들은 다 하셨던 모양인지 남편이 말하길 이제라도 좀 잘 지내볼까 싶다는데 솔직히 이러쿵저러쿵 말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알아서 하라니까 저더러 한다는 소리가 알아서 잘하랍니다. 세상에 하나뿐인 시어머니라고 예의 있게 행동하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그럼 당신은 뭐 장인어른이나 장모님은 둘셋씩 있어서 끝까지 그따위로 행동했어?
야, 말은 똑바로 해라. 장인어른이랑 장모님이 먼저 나를 홀대하셨으니까 나도 똑같이 한 것뿐이거든. 그런데 우리 어머니가 뭐 너한테 서운하게 한 거 있냐? 그런 거 없으니까 너는 나랑 상황이 다르지. 제대로 잘해드려. 며느리돌이 그런 거 인터넷에 찾아보면 나올 거니까 공부도 좀 하고.
어이가 없다. 막말로 가진 거 쥐뿔도 없는 당신 받아준 우리 부모님한테 그게 할 소리야? 홀대를 하셨다고? 밴댕이 소갈딱진 건 알고 있었는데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 정말 기도 안 차네. 됐어. 나한테 며느리 도리고 나발이고 바라지도 마. 바랄 걸 바래야지.
넌 진짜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하냐? 뭐, 밴댕이 소갈딱지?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솔직히 하루에도 열두 번 정말이지 이혼 생각을 안 한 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친정아버지가 돌아가신 지도 얼마 안 되었는데 딸인 제가 이혼까지 한다면 이러나 저러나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내릴 게 뻔했고 친정어머니도 저희 부부가 갈등을 겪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셨지만 이혼은 안 했으면 하시는 눈치셨거든요. 그래서 정말 꾹꾹 참을 인자를 그려가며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했어요. 게다가 남편도 드디어 정신을 차렸던 건지 살살 제 눈치를 살피며 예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요. 그래서 아직 우리 사이에 희망이 남아있나 싶었는데 그건 순전히 제 착각이었습니다. 잘 짜여진 판에 하마터면 제가 놀아날 뻔했던 거죠. 남편이 저더러 모처럼 바람이나 쐬러 가지 않겠냐 물었고 저는 이 인간이 뭘 잘못 먹었나 싶으면서도 그런 남편의 제안이 싫지만은 않았어요. 그래서 못 이긴 척 따라 나갔는데 그렇게 도착한 장소에는 예상 밖의 인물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남편의 생모, 그러니까 어머님이셨지요. 황당해서 남편을 쳐다보니 어머님을 만나자고 하면 제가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랬다나요? 마음 같아선 확 돌아서서 나오고 싶은 걸 그러면 보나마나 또 제 가정교육을 운운하겠구나 싶어서 일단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이고, 나와줘서 고맙다. 오늘 내가 너랑 얘기 좀 하려고 아들한테 자리 좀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 그럼 차라리 전화를 하시지 그러셨어요. 그나저나 하실 말씀이. 내가 우리 현철이랑 떨어져 지낸 세월이 이십 년도 넘어. 그런데 이게 너는 애를 아직 안 낳아봐서 모르겠지만 이 모정이란 게 잊으려고 한다고 잊혀지는 게 아니야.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 아들이 눈앞에서 아른아른, 아이고 그때를 생각하면 정말이지 내가 어떻게 살았나 몰라. 정말 죽지 못해 살았다는 그 말이 딱이라니까. 그래서 내가 결심을 했다. 근데 네가 좀 도와줘야 돼. 무슨 결심을 하셨는데 제가 도와드려요? 그런 이야기라면 아드님하고 하시는 게 빠르실 텐데요. 너는 뭘 그렇게 매정하게 말을 하냐? 시애미가 말하는데. 내가 너네 사는 동네로 이사를 올까 싶다. 마음 같아선 같이 살자고 하고 싶지만 그럼 너가 불편해서 싫다 할 거 아니냐. 요새 젊은 여자들이 시애미랑 사는 거 안 좋아하는 거 나도 다 알아. 아무튼 그래서 이사를 올 건데 내가 돈이 좀 필요해.
황당하더라고요. 얼마나 생각해주는 것처럼 합가는 안 할 거지만 이사는 오겠다는 말은 무엇이며 그런 와중에 저한테 돈을 바란다는 게 어이가 없었죠.
당신 어머님한테 우리 사이가 지금 어떤지 말씀 안 드렸어?
우리 사이가 뭐 어때서? 부부끼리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그런 거지.
뭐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장난하니? 어머님, 솔직히 어머님 소리도 어색하지만요. 아무튼 어머님, 저 돈 못 해드려요. 남편하고 저 사이 정말 안 좋거든요. 남편이 저희 아버지 돌아가시기 직전에 정말 눈꽃만큼도 사위 노릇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제가 어머님을 도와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번지수 잘못 찾으셨어요. 이사를 오시든 말든 그건 알아서 하실 일인데 확실한 건 저는 돈 못 해드립니다.
너 미쳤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말을 그따위로밖에 못해?
이 정도만 하고 마는 걸 다행인 줄 알아. 진짜 당신 제정신이니? 어떻게 이런 자리를 만들 생각을 해? 당신 어머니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돈 있으면 해드리던가.
야씨, 내가 돈 있으면 아쉬운 소리 하겠냐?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도와줘라. 우리 엄마 불쌍하지도 않냐? 더도 안 빨아고 사천만 해줘. 전세 보증금하게. 그거 네 차값 반도 안 된다. 아마 하늘에 계신 장인어른도 그래 그거 해주고 사이좋게 지내라 하고 계실걸?
미친 거 아니야. 지금 누굴 들먹여? 절대 못 해줘. 아니 안 해줘. 내가 돈을 믹서기에 갈아버리면 갈아버렸지 너한테는 안 줘. 진짜 날강도가 따로 없네. 내가 우리 엄마 생각해서 거지 같은 남편이지만 그래도 내가 이혼녀 소리 들을까 전전긍긍하는 우리 엄마 생각해서 그래서 그냥 꾹 참고 너랑 살려고 했거든. 근데 아니네. 내가 미쳤네. 더는 같이 못 살겠으니까 그만 헤어져.
정말 솔직히 남편이 저희 아버지가 입원해 계시는 동안 그동안 죄송했다고 한마디라도 해드렸다면 그러면 저는 그래도 그 한 번을 평생의 위안으로 삼고 남편과 이혼까지는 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정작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놓고 저한테 뭔가를 바란다는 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나 싶대요. 게다가 어머님이란 분도 막말로 남편을 키우다 빚을 지신 것도 아니고 듣자 하니 죄다 외도와 사기를 당한 탓에 그 꼴이 되셨던 건데 그저 남편의 어머니란 사실 하나로 제가 다 해드려야 한다는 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도무지 납득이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먼저 오늘 어머님이 하신 말씀은 못 들은 걸로 하겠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남편에게는 갈라서자는 내 말은 홧김에 내뱉은 게 아니라 진심으로 한 소리니 그런 줄 알라 했고요. 그리고 저는 택시에 올라타 그 길로 곧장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몇 번이나 이혼을 하고 싶었고 그때마다 여러 자료를 찾아봤던 탓에 어디로 가야 할지 확실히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그때부턴 친정어머니의 체면과 걱정보다는 제 인생만 생각하기로 했지요. 그래서 어머니께도 알리지 않고 이혼 소송을 진행해 나갔어요. 사실 어떻게든 협의이혼 쪽으로 하고 싶었는데 남편이 자기가 죽으면 죽었지 이혼은 못한다고 버텨대는 통에 정말 몇 달 동안 얼마나 가슴앓이를 했는지 모릅니다. 아무튼 지리했던 싸움의 결과는 당연히 제가 이겼지요. 남편은 빈몸으로 제 집에서 나갔고 어쩌다 저랑 이혼하게 된 건지는 이제 곧 친구들도 알게 될 거예요. 지도 지가 너무했다 싶은 건지 아니면 무슨 꿍꿍이가 있는지 따로 들려오는 이야기는 없지만 한편 남편은 결국 어머님하고 같이 사는 것 같아요. 근데 꿈에도 그리워하던 아들이 개털인 걸 아시면 그래도 어머님이 좋다고 남편하고 살고 싶어 하실까 궁금하긴 하네요. 아무튼 여러분 주변 분들 중 혹시 하나를 해주면 고마운 줄 모르고 두 개를 바라는 그런 분들은 없겠죠? 혹시나 있으시다면 저는 과감히 그런 사람들은 멀리하시라고 조언하겠습니다. 세상에 그 어떤 것도 당연한 건 없는데 그 상식조차 모르는 사람을 곁에 두어서 여러분께 득이 될 일은 없을 테니까요. 그나저나 오늘은 다시 포근한 날씨네요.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